묻은 것 같기도 하고. 음. 음. <laughs> 아, 밑으로 내려가고 싶은데? 골파 자리 채집할 수 있어요. 오호. 그렇군요. 골파. 야생에서, 아, 야생에서 자란 거구나. 여긴 바단가? 저기 어떻게 내려가지? 여긴가? 하... 그냥, 그냥 떨어져 버려. <laughs> 음. 길을 잃었다. 빰. 어, 폐가! 폐가! 들어가! 이벤트 준대. 안 주넹? 어? 길인가? 아! 여기서 낚시하자. 모자 파는데. 모자를 팔아요? 어디서? 왔다! 골쥐? 골쥐가 뭐지? 골쥐? 아! 녹조류! 깨진 안경! 히트! 아, 아, 아. 아, 안 돼! 아까 나 어떻게 잡은 거지, 물고기? 너무 어렵네. 어, 벌써 시간이 일곱 시 사십 분. 와! 먹어. 먹어. 올라가나? 어째서 거기로! <laughs> 기다린다. 아! 깨진 씨디. 흠. 느낌표 떠라. 느낌표!
낚시는 아! 조자콜라 먹어. 먹으라고. 음, 다시 낚시. 기다린다. 다시 기다린다. 아! 히트! 아, 이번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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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엔. 아, 잡는다, 잡는다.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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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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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진짜 안 돼. 씻고 올게요. 배고플 텐데 뭐라도 먹으면서 방송하세요. 네, 저녁밥을 먹어야 되는데 이제 곧 끄고 밥을 먹어야겠네요. 안 돼! 닷! 잉! 지금 컴퓨터 모니터에 모기가 앉아있어요. 저 모기를 잡고 싶다. 아! 맥스! 좋은 게 잡힐까요? 잡혀라. 벌써 열 시? 히트! 이번엔 때려치고 집에 가겠습니다. <laughs> 여기 어디지? 난 집에 갈 수 있는 것일까? 어, 과, 과연 너무 어두우니까 안 보인다. 여기다. 집으로. 너무 어두워! 무섭네요. 무슨 용암, 용암의 땅 같아, 용암의 땅. 아, 여기를 갈 수 있을 것인가? 간다, 간다. 집으로! 추천드리면 super easy mode 하시다 보면 초보 탈출하실 수 있어요. 추천 이지 모드라는 게 있어요? 추천? 아니, 뭐래. Super easy mode? 오, 신기한 기능. 그런 건 어떻게 하죠? Super easy mode 낚시? 저장되었습니다. 모기. 기다려봐. 잠깐만요. 모기를 좀 잡고. 헛! 놓쳤다.
뭔데? 야! 안 돼, 네. 아니, 그거 말고. 네. 나쁜 놈들. 감히 내 걸 물어가? 물이나 주겠습니다. 하나가 없어졌어. 너무 슬픈걸? 물. 물 먹으렴. 어? 뽑았다! 어메! 파리가 어디서 들어왔지? 집이 난장판이 되고 있어요. 모기에 파리에. 와! 대박! 설탕 당근. 두 개가 뭐가 다른 거지? 물을 줍시다. 물, 물, 물. 설탕 당근 사 일. 이거 이제 갖다 팔, 아니 할까? 아니면 먹어야 할까요? 더 좋은 설탕 당근인가? 뭐가 좋은 거지? 금별 다섯 개, 일반 한 개, 번들 필수. 사실 지금 번들이 뭔지 잘 모르겠어요. 자꾸 막 번들번들, 아, 막 가시는데 번, 번들이 뭐지? 오! 돈을 벌었다. 동물을 기르자. 어, 로비는 재료 몇 가지와 약간의 어쩌고저쩌고. 닭장을 건설하세요. 취소? 한 발자국 앞으로. 마을 쪽 가세요, 매일. 호호, 네. 허수아비. 허수아비. 허수아비, 허수아비는 어떻게 만들지? 마을, 마을에 가보겠습니다. 마을로. 어? 뭐지? 울고 있어, 할아버지. 오, 반갑네. 루이스 할아버지. 할아버지 왜 그러세요? 점점점. 허름하군. 허름하네요. 귀신 나올 것 같아.
이건 펠리칸 마을의 마을회관이라네. 적어도 예전엔 그랬었지. 그렇군요. 어, 펠리칸 마을? 이 마을회관은 한때 마을의 긍지이자 즐거움의 터였다네. 언제나 북적였지. 아, 마을회관이 번들이에요? 하지만 이제는 보는 대로 내 허름할 뿐이지. 요즘 젊은 사람들은 지역사회에 함께하는 것보다 티비 앞에 앉아있는 걸 좋아하지. 근데 낡았다고 하기엔 너무 좀 약간 귀신, 귀신 나올 것 같아. 하지만 들어보게나 늙은이가 헛소리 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네만. 허허. 조자 주식회사는 내게 가진 땅을 팔라고 하고 있다네. 창고로 쓰라는 셈이지. 헐, 아까 조자, 이 여자 얘가 일하던 회사잖아. 조자. 펠리칸 마을은 유지하는데 돈이 들어가지만 무언가가 그곳을 팔지 말라고 붙잡았다네. 아마도 나같이 늙은이는 과거의 물건을, 과거, 과거의 물건에 집착하는 거겠지. 뭐 그렇다네. 허허. 하지만 누군가가 조자 주식회사의 회원이 된다면 이곳을 그냥 팔아버릴 생각이네. 핵! 한숨. 하. 자, 그럼 안으로 들어가 보지. 이 건물 안에 번들 해야 돼. 번들? 그건 하셔도 되고 안 하신다면 조자한테 팔면 돈으로 할 수 있어요. 아, 이게 뭐야. 난장판이야. 번들 재료를 모으셈. 번들? 어, 어라, 이거, 이건 뭐지? 아마도 빈센트와 자스가 놀고 간 모양이군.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허름하구만. Hello, hi. 뭔가, 저 뭐야? 몬스터? 여기에 괴물 나오나봐. 왜 그러나? 어디 아프기라도 한 건가? 환각이라도 보는 것인가? 휴. 뭔가를 봤다고? 응, 이곳이 쥐투성이라도 놀랄 것 없다만. 쥐가 아니었어. 이상한 거. 끼야! 괴물이야! 휴. 날 걱정시키는구만, 수진. English? 어, little, little, very little, little. 몬스터가 아니라 슬라임이에요. 슬라임이 있어? 슬라임? 이런, 난 집으로 돌아가야 할 것 같네. 점심 먹을 시간이군. 점심 맛있게 드세요. 난 저녁 먹어야 되는데. 이보기는 앞으로 그냥 여기를 계속 열어두겠네. 어쩌면 자네가 시간이 날 때 쥐, 쥐를 잡으라고요? 쥐들을 잡을지도 모르, 모르, 모르니까 말했어요. 안녕하세요, 해골티비님. 이상하네. 어, Korean, right. Yep. 나중에 다시 와서 이 건물을 탐험해야겠어.
다시 가자! 탐험하자. 이 안엔 뭐가 있죠? 귀신이라도 당장 나올 것처럼 생겼네요. 아니, 안 베어지네요? 진짜 무섭다. 뭐 나올 것 같아. 에, What is this? What is this? 몬스터? 이곳은 뭐 하는 곳일까요? 슬라임 안 나오는데. 주니모? 그 슬라임 이름이 주니모예요, 주니모. North or South? South! Of course, South. 물론 South죠. 있다! 엥? 응? <laughs> 반대. 반대? 여긴가? 아까 뭐 있었는데. Where is here? Who am I? 어! 음, we are 어쩌고저쩌고. Yeah, okay. South is better. 클릭! 뭔 말이지? 해석을 해볼까요? 음. And I'm guessing that is where you are. Guessing, 추, 추측하다. 전 뭘 해야 할까요? 여긴 어디? 난 누구? 아, 뭐 더 이상 뭐 없구나. 그럼 이만 여기서 나가겠습니다. 사요나라. 여긴 마을. 사람들을 만나고 싶네요. People. 사람들. 여긴 어디일까? 아하. Can you speak English? 어, I speak English little. 아. 음, 아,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야겠다. 벌써 시간이 아홉 시라서 저희 이제 밥 먹고, 예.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. 왜냐면 저도 이제 밥 먹어야 되고, 예, 저녁밥을 아직도 안 먹고 있어서, 번역, 준이보다 뭐, 우리가 언제 떠났지 뭐.
하하! 귀여워. 네. 스타듀밸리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, 트위치 팔로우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틀면 보러 와주세요. 빠이빠이용!